참 불행한 일이지요. 우리가 힘이 세고 그랬으면은 어, 우리 한반도가 갈라지지 않고 예, 통일된 상태에서 어, 남북이 이렇게 서로 힘을 합치면은 더욱 더 예, 좀 강한 나라, 지금보다 또 더 힘 있는 나라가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지금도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경제적으로 보면 한 십이, 십일 위 정도 된대요. 우리가 좀 더 잘 살려면, 지금보다 더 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 건지를 한번 말씀을 이렇게 듣고 우리도 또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나누고 싶어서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칠십 주년이 됐는데 이제 이제는 조금 우리가 서로 화해 모드로 가고 평화적으로 통일을 해서 좀 합심해가지고 궁극적으로는 이제 통일이 되는 게 제일 예, 바람직하고 좋고 서로에게 이 전쟁이라는 거 다시는 일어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거기에 대해서 내가 한마디 하고 싶다. <laughs>
우리 팔십육, 제일 많은 수준이 구십.
예, 예. 구십이고.
예, 그렇게.
그러니까 옛날 보릿고개 얘기도 한마디도 괜찮고.
사는 기라.
예, 예.
아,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막 잘 남북한이 같은 이제 한민족이니까 그 같이 잘 이리 화해 무드로 가가지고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다 전쟁 세대네.
그런 뜻을 이야기하면 돼요. 예.
내가 한마디
예, 예.
다 이런 걸 다 아는데 지금 세대들은 그걸 모르고 그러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전혀 애들이 먹어주질 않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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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배고프면 남의 사 먹으라 이 칸이 보릿고개라는 걸 모른다 이 말이라. 젊은 세대들이 그걸 고생을 안 해먹고 하니까 지금 다 먹고 살기 부모님들이 모으는 돈, 돈 들어가면 돈 주고 집 사지.
음, 음, 음. 맞, 맞아요.
결혼을 하면 자기 자립성이 한 개도 없는 게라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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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내 가정이나 너무 가정이나 할 거면 얼추 그래. 자립성이 없어. 그러니까 너무 집에 가서 일하면은 사장이라든가 주인이 뭐라 하면 그만 안 입고다고 나온다 이 말이야. 이게
음, 음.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그 사람들이 자립성이 좀 키워지고?
옛날에 스승님은 그림자도 받지 마라 했는데 지금은 선생님 뭐라 하면 어느 폭행이 나오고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러니 세상이 참 말세다.
근데 이제, 어, 모르겠습니다. 저희 세대가 생각하는 이 평화 통일은 조금 다른 생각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아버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누구 뭐 보릿고개도 기억도 안 했는데 뭐 맨날 라면 끓이면, 근데 이제 아버지하고 저하고도 사실 좀 부딪힌 게 많습니다. 특히 가정 내에서 이 통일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 결국에는 나라 통일은 더 안 어렵겠습니까?
더 힘들지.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는 사실 그런 생각이 있고요. 어른들 생각을 사실 젊은 너가 우리가 생각하는 통일은 이런 거니까 그렇게 해야 돼 하고 주입할 수는 없다라는, 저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버지도 이제 일흔여섯이시면 제가 보기엔 경로당 가시면 청소밖에 못 하실 것 같은데.
그렇지, 이제 지금.
그죠? <laughs> 네.
이제 이런 것도 있어, 문제점이. 이치에 안 맞는 게라.
네네.
세상은 백 세 시대라 하는데 의학은 발달하고 약품도 발달했는데 백 세 시대라 하는데 나이 육십, 나는 그게 좀 약간 좀 불만이 있어.
음, 음, 음. 네, 네. 예.
나이 육십오 세라 하면 백 세 시대하고 안 맞다 이 말이라.
음, 음.
그걸 이제 노인 말하자면 대우를, 애우를 해주니까 내 마음에는 칠십 살부터 노령연금을 준다든가 이런 거는 좀 참고적으로 했으면 좋은데 그러면 국가적으로
음, 음. 아. 잠깐만, 갑- 오늘 평화통일로 왔는데 갑자기 지금 노령연금으로 넘어가셔. 혹- 혹시, 혹시 우리 어머니 중에 아, 아버지 계신 분? 바깥 어른 계신 분?
안 되지. 없지. 다, 다 팔십육 이상 분들은 여기 다 오르가고 오르가고.
다 안 계세요? 아, 진짜로? 아, 진짜요? 음, 전부 다 그러면 전부 다 독거 세대시다, 그죠?
다 독거지 뭐.
음,
지금 팔십육이라 하면 지금 여섯, 일곱 살 차이 난다 하면 구십 몇 살 되니까 다 잡고 하지.
예. 우리 어머니들이 생각하시기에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생각했을 때 조국 통일은 사실 좀 모르겠어요. 아까 어머니 말씀하셨잖아. 아니 맨날 노무당 와갖고 뭐 먹고 살기 바쁜데 뭐 우리가 조국 통일은 모르겠고 그래도 일단 통일이라는 거는 있어야 되잖아. 이 땅떼기 좁은데 남북 통일은 돼야 되잖아. 어머니가 생각하시기에 이 통일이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다 그러면. 모르겠어.
이게는 그자 내가 생각하는 가정을 생각하면 가정이 칠 인 일곱 식구가 된다 하면 다 뜻이 안 맞는 기라.
그죠? 예.
또 크게 따지면 나라, 나라인데 이게 다섯, 일곱 식구도 식구 내에서 그 의견 충돌이 자꾸 나는데 이 나라는 더 크니까 커야 할 사람도 있다고 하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남북 통일은 되기는 돼야지만은 이게 뜻이 참 내 마음과 나는 통일이 됐으면 좋은데 한쪽만 안 되는 게.
맞습, 맞습니다. 그럼요. 나라는 더하죠. 예, 맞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예. 네, 네. 음, 음.
아프지 않고 하루하루 그냥 사는 날까지 살다가 식구들고 자식들한테 애먹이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가는 게 지금은 최고 제일 뭐 간절한 마음이잖아요.
우리는 그것뿐이 없어요.
그죠? 어, 맞죠, 맞죠.
우리는 그것뿐이 없어.
예, 예, 맞습니다. 그래, 아까 저기 어르신도 얘기했었지만 그냥 식구 내에서도 서로 의견 충돌이 돼가지고 뭐 뜻이 안 맞아 그러는데 나라가는 더 하겠죠. 지금보다도 더 살기 좋고 뭐 눈 감기 전에 북한의 정말 금수강산 한번 밟아보고 또 둘러보고 가면 더 좋잖아요. 그래서는 하루빨리 통일이 돼야 되고 이쯤에서 제가 북한 저기 퀴즈를 좀 내볼게요. 그 너무 어려워하지 마세요. 그 사은품 선물도 있습니다. 선물을 드리면 나중에 다 같이 나눠 드시면 돼요. 누구는 받고 누구는 안 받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집으로 갖고 가시는 게 아니라 여기서 다 드시면 돼요. 예. 그러면 아까 우리가 몇 번을 얘기했는데 그 잘 들은 어머니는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퀴즈 냅니다. 올해로 한국 전쟁 몇 년이 되었습니까? 자, 아시는 분, 아시는 분. 손 들고, 손 들고.
칠십 년 전인데.
자, 손 들고, 어머니, 어머니. 예. 한국전쟁 몇 년이 되었습니까, 올해로?
칠십 년.
칠십 년. 예, 칠십 년.
저 있네.
라면 안 먹으면
예, 예. <laughs> 이 선물 여기 있습니다.
이게 뭔데?
예, 예. 그리고 이 라면 있죠. 우리가 즐겨 먹는 라면을 북한에서는 뭐라고 할까요? 우리가 즐겨 먹는 이 라면을 북한에서는 뭐라?
곱슬머리 하대.
예?
곱슬머리.
곱슬머리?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게 라면이니까 곱슬
곱슬라면, 라면,
곱슬라면이라 하던데.
이게 꼬부라진 국수!
곱슬 국수.
꼬부란 국수. 예.
반찬 맞췄습니까?
어, 북한에서는
예, 반, 저, 저 반만 드려, 반만.
북한에서는 이 라면을 갖다가 꼬부랑 국수라고 합니다. 북한 말로. 예, 꼬부랑 국수.
어, 북한에서 제일 높은 산, 제일 높은 산, 뭔 산이죠?
뭔 산이니라.
손 들고,
백두산, 백두산,
백두산.
네, 손 들고.
손 들고 북한에서 제일 높은 산.
백두산.
어, 어머니 상품 받았으니까요, 어머니한테. 예. 무슨 산요?
백두산.
백두산. 예, 백두산 맞췄습니다.
이제 자, 북한에서 제일 높은 산이 백두산이고, 우리 남한에서 제일 높은 산은 한라산.
박수.
발라,
무슨 협의에서 왔을까요? 저쪽에 저기 다 있는데.
평통, 평통, 그,
저 위에 맨 위에 적혀 있는데.
손 들고.
아, 이거 현수막 걸리네, 이게.
맨 위에 있는데. 저, 저 읽어보시면 돼요.
민주평화통일 자문회의 함양군 협회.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이고.
캠페인 이제 이천삼십이 년 서울하고 평양하고 공동 올림픽 유치를 하기 위해서 요 캠페인을 벌리거든요.
제가 평화 그러면 통일하세요.
네.
자, 평화!
통일!
통일! 평화!
통일!
통일! 평화! 통일!
통일! 할머니들이 보이나요?
잠시만요.
일어서야 되나?
안 보일 것 같은데.
보입니다.
보입니까?
네.
화이팅!
자, 잠시만요. 자, 찍겠습니다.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요.
한 번 더 찍을게요.
네.
죄송합니다. 할매들 이쁘다.
아. 우리의 소원은 통일, 오늘도 소원은 통일, 이런 가에서 통일,
아, 우리는 아무것도 몰라.
통일이여 오라.